할렐루야. 우리의 찬양과 영광받기에 합당하신 주님을 예배하는 이 거룩한 예배 시간에 함께 하시는 혜림의 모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십이월 십사일 토요일 아침 예배를 주님 앞에 드리겠습니다. 다 함께 조용한 기도 드리시겠습니다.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고 주님의 품에 안아주시고 우리를 그렇게 새롭게 하여 주시는 주님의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우리가 주님을 예배하기 위해 나왔습니다. 우리의 마음을 정결케 하여 주시고 새롭게 하여 주시사 우리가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는 거룩한 예배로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시간을 주님께 맡겨드리옵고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함께 고백할 시편의 찬양은 시편 삼십삼 편 육 절에서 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여호와의 말씀으로 하늘이 지음이 되었으며 그 만상을 그의 입 기운으로 이루었도다. 그가 바닷물을 모아 무더기같이 쌓으시며 깊은 물을 곳간에 두시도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아모스서 팔 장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주 여호와께서 내게 이와 같이 보이셨느니라. 보라, 여름 과일 한 광주리, 광주리이니라. 그가 말씀하시되 아모스야, 네가 무엇을 보느냐? 내가 이르되 여름 과일 한 광주리이니이다 하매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내 백성 이스라엘의 끝이 이르렀은즉 내가 다시는 그를 용서하지 아니하리니 그날에 궁전의 노래가 애곡으로 변할 것이며 곳곳에 시체가 많아서 사람이 잠잠히 그 시체들을 내어 버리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가난한 자를 삼키며 땅에 힘없는 자를 망하게 하려는 자들아, 이 말을 들으라. 너희가 이르기를 월삭이 언제 지나서 우리가 곡식을 팔며 안식일이 언제 지나서 우리가 밀을 내게 할고 에바를 작게 할고 세겔을 크게 하여 거짓 서울로 거짓 저울로 속이며 은으로 힘없는 자를 사며 신 한 켤레로 가난한 자를 사며 찌꺼기 밀을 팔자 하는도다. 여호와께서 야곱의 영광을 두고 맹세하시되 내가 그들의 모든 행위로 절대로 잊지 아니하리라 하셨나니 이로 말미암아 땅이 떨지 않겠으며 그 가운데 모든 주민이 애통하지 않겠느냐. 온 땅에 강이, 온 땅이 강의 넘침같이 솟아오르며 애굽 땅같이 뛰놀다가 낮아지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날에 내가 해를 대낮에 지게 하여 백주의 땅을 캄캄하게 하며 너희 절기를 애통으로 너희 모든 노래를 애곡으로 변하게 하며 모든 사람에게 굵은 베로 허리를 동이게 하며 모든 머리를 대머리가 되게 하며 독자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애통하듯 하게 하며 결국은 곤고한 날과 같게 하리라. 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보라, 날이 이를지라. 내가 기근을 땅에 보내리니 양식이 없어 주림이 아니며 물이 없어 갈함이 아니요 여호와의 말씀을 듣지 못한 기갈이라.
사람이 이 바다에서 저 바다까지 북쪽에서 동쪽까지 비틀거리며 여호와의 말씀을 구하려고 돌아다녀도 얻지 못하리니 그 날에 아름다운 처녀와 젊은 남자가 다 갈아여 쓰러지리라. 사마리아의 죄된 우상을 두고 맹세하여 이르기를 다나 네 신들이 살아있음을 두고 맹세하노라 하거나 브엘세바가 위하여 위하는 것이 살아있음을 두고 맹세하노라 하는 사람이 엎드러지고 다시 일어나지 못하리라. 아멘. 어제 아마샤와 아모스의 선지자로서의 대결이 끝났습니다. 아마샤는 거짓을 교묘하게 섞어가며 아모스를 고발하고 그렇게 그를 이간질하려 했지만 이에 굴하지 않고 아모스는 거짓으로 선지자 행세나 하고 있는 아마샤를 향한 하나님의 징계를 선포하는 것으로 마무리가 되었죠. 이제 오늘 본문 팔 장은 지난 칠 장에 나온 환상에 이어 또 다른 환상이 나오게 됩니다. 그런데 이게 한편으로는 전혀 맥락을 이해하기 어려운 환상입니다. 그 환상이 무엇인가 하면은 일 절에 보시면은 여름 과일 한 광주리가 보이죠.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것을 보여주시면서 이스라엘에게 대하여서 하신 말씀은 이스라엘의 끝이 이르렀고 용서하지 않으시고 그렇게 멸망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로서 이해할 수 없는 것은 이거죠. 대체 여름 과일이랑 이스라엘의 멸망이 무슨 상관이 있나 생각이 되는 것인데요. 사실 이것은 히브리어 원문을 봐야 알 수 있는 언어, 언어 유희적 구절입니다. 여름 과일이라고 하는 것은 히브리어로 카이츠라고 하고요. 끝이라고 하는 단어는 캐츠라고 합니다. 즉 여름 과일이라고 하는 발음이 끝이라고 하는 발음과 매우 유사하기 때문에 그것으로서 이 여름 과일, 여름 과일 같이 카이츠와 같이 끝날 것이다, 캐츠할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이스라엘이 이제 끝났다라는 것을 표현하시기 위하여서 그 비슷한 발음의 여름 과일을 보여주셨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이게 한편으로는 좀 이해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말에서는 이런 언어 유희적인 것은 말 그대로 유희적인, 그러니까 뭔가 개그나 어떤 유머나 어떤 재밌는 요소로 우리는 활용하거든요. 그래서 이것을 우리가 보통 말장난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죠. 그런데 성경 그리고 히브리어에서는 이런 언어적, 언어 유희적인 표현이 이런 재밌는 어떤 유희적인 의미에서뿐만이 아니라 종종 나오고요. 단순히 웃기거나 가벼운 상황이 아니라 이렇게 엄중한 상황에서도 종종 나옵니다. 왜냐하면 당시 말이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문자로 남겨지는 것이 아니라 구전으로 전해지는 것이 굉장히 많았기 때문에 이런 언어 유희적인 표현이 단순히 어떤 비슷한 발음의 문제가 아니라 굉장히 그 말을 효과적으로 전할 수 있는 수단이었기 때문이죠. 어쨌든 그리고 이어지는 하나님의 말씀은 무엇입니까? 사 절에 보시는 것처럼 가난한 자들을 삼키고 땅에 힘없는 자들을 망하게 하는 자들을 향한 말씀입니다.
보시면은 상세하게 나오는 그 약자를 괴롭히게 하는 자들, 그들을 하나님께서 용납하시지 않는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있죠. 그래서 오 절 육 절에서 그들의 악행에 대해서 아주 자세하게 고발을 하시면서 칠 절에 가서 하나님께서 그들의 행위를 절대 잊지 않고 기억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잊지 않고 기억한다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 행동대로 그들에게 징계와 징벌을 내릴 것이다 라고 하는 하나님의 공의를 나타내는 표현입니다. 저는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으로 살아간다는 것은 이렇게 하나님께서 약자를 돌보시는 공의의 하나님이심을 기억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마음을 따라 산다는 것은 우리 주변에 연약한 사람들, 어려운 사람들이 있을 때 그런 사람들을 적극적으로 도울 수 있는 마음과 우리의 삶의 실천이 필요한 것이죠. 우리가 지금 대림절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성탄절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 시기를 지나면서 주님의 그 사랑의 마음을 다시금 되새겨보고 그 사랑을 전하며 살아갈 수 있는 오늘 하루와 이 대림절과 성탄절의 연말에 거룩하고 복된 사랑의 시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팔 절부터 십사 절 마지막까지는 앞서 말한 그러한 죄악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어떻게 심판하시는가를 말하고 있습니다. 구 절을 보시게 되면은 해를 대낮에 지게 하고 백주를 백주의 땅을 캄캄하게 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데요. 이것이 초자연적인 일일지 아니면은 일식현상에 관한 일일지는 확실하지 않지만 당시에 이런 일들이 벌어지는 것은 그저 무서운 일이었습니다. 뭔가 하늘이 진노하는 것으로 사람들은 받아들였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들을 그렇게 무섭게 하실 것이다라는 것을 엄포하고 계시는 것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 두려움이 현실로 되게 되는데요. 십 절에 보시면은 그 절기를 애통으로 만들고 노래를 애곡으로 만들 것이다 말씀하십니다. 절기와 노래는 각각 기쁨의 날이고 또 기쁨을 표현하는 행위로 설명될 수 있는데요. 그런 기쁜 날이 애통의 날이 되고 그런 기쁨의 행위가 어떤 슬픔의 행위가 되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그런 이스라엘의 징계가 내려질 것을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조금 더 자세하게 이제 십일 절에 가서 이스라엘의 기근이 임할 것을 말씀하시고요. 또 십이 절에 가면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찾아다녀도 구할 수 없음을 말하고 있는데 이것은 하나님의 침묵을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그 침묵의 상태는 단순히 말씀을 하지 않는다는 의미에 그치지 않습니다. 이것은 한편으로는 용서하지 않으시는, 더 이상 그 경고를 하지 않으심으로써 이제 그들의 죄악에 대해서 오롯이 심판하시겠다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으로 볼 수 있죠. 그리고 또 다른 한편에서는 하나님께서 더 이상 이제 그들의 하나님이 되시지 않는다라는 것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하나님께서 어떻게든 이스라엘과 소통하고자 하셨고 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주고자 하셨지만 이제 더 이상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을 주지 않으실 것이다 라는 것을 경고하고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더 이상 이 심판에 대하여서도 미리 예언적인 경고와 어떤 엄포를 하지 않으시게 된다라는 것이죠. 이런 점에서 저는 이런 묵상을 좀 하게 됩니다. 우리가 주님의 징계와 아니면 주님의 어떤 그 말씀을 두려워함에 있어서 그것이 그 징계일 때는 아프기도 하고요. 또한 우리가 그런 하나님의 그 징계의 말씀을 보면 두렵기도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에게는 주님의 징계가 있기 때문에 여전히 주님께서 우리를 돌보게, 돌보고 우리를 변화시키고자 하심을 느낄 수 있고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경고하시기 때문에 우리를 그 어려움으로부터 어려움에 처하지 않도록 하기 위하여서 우리를 여전히 지켜보고 계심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다라는 건, 그리고 이 예언서에서 주님께서 그렇게 이스라엘 향해서 경고하시는 것은 여전히 주님이 그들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말씀하신다는 것을 알 수 있는 것이죠. 우리는 이 시간 그러한 주님의 마음을 깨달아 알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이제 그 죄악되었던 삶이 우리 가운데 있었다면 그것을 떠나보내고 거룩하고 복된 삶을 살아가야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과 예배자들께서 오늘 이 시간 이 말씀을 기억하며 주님 앞에 합당한 삶, 주님의 뜻을 이루며 연약하자, 연약한 자들을 돕고 그렇게 주의 뜻을 이루며 살아가는 삶을 살겠습니다. 그렇게 고백하시고 결단하시며 나아가시는 모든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도 우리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우리를 주의 길로 인도하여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오늘 주님 우리가 함께 이 예배와 말씀으로 고백한 것처럼, 그리고 마음 가운데 결단한 것처럼 우리가 거룩한 예배자로 살게 하여 주시고 오직 주님의 징계로부터 떠날 수 있는 그런 주 안에서 복된 삶을 사는 예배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이 대림절과 성탄절을 지나며 그것이 그냥 우리만의 축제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주의 사랑을 전할 수 있는 거룩한 시간이 될 수 있도록 우리를 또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도우심을 믿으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이제 우리 주기도문 함께 드리심으로 오늘 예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